고당도 플랫폼. 아, 이제 고당도 뭐 브랜드 일 인 근무 시스템은 뭐 데이터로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이제 사업 타당성 나왔다. 하지만 이 고질적인 문제, 음, 인건비 구조가 잘 맞지 않는다. 어, 내가 일 인 근무로 지금 뭐 그래도 구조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는 거는 보면 뭐 월 삼천오백 정도. 그러면 어, 월 한 구백 정도가 이익이 맞는데, 아, 이게 인건비 구조가 지금은 거의 오백 이상을 생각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, 아, 이게 확장에 있어서 뭔가 안 맞다. 아, 이게 이제 이 인 근무도 잘 안 되더라고. 내가 구조적으로 보면. 어, 이렇게 확실한 거는 이제 데이터로 보면 삼 인 근무, 어, 나까지 있어 가지고 이제 세 명. 뭐 이제 전통적인 구조를 보면 부부간에 하고 직원 한 명 쓰고 뭐 이런 정도. 월 매출은 한 일억 이상. 어, 뭐 하여튼간에, 하여튼간에가 아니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확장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, 음, 구조적으로 이게 좀 어렵거든. 일 인 근무가 가장 그래도 가게도 구하기도 쉽고 가장 안전한데, 음, 그러면 내가 삼 인 근무 매장을 하나 오픈해야 되는데, 어, 삼 인 근무가 쉽지 않아. 어, 차라리 오 인 근무 정도 가려면 되는데, 그러기에는 또 이 자리 자체 이런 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거든. 어, 이걸 내가 풀어야지. 음, 어떤 방법이 있을까? 어쨌든, 어, 지금 이 순간부터 이거에 대해서만 이제 생각을 해보려고. 다시 내가 일에 한번 미쳐보려고. 한번 보자고.